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가 내년부터 일부 국고보조금을 현금이나 바우처 대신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예정이라고 밝혔죠. 어, 이 기사는 오늘 구월 팔일자 기사인데 일주일 뒤인 다음 주 월요일 구월 십오일에 한국은행과 기획, 기획재정부가 케이비국민, 신한, 하나, 우리, 엔에이치농협, 기업은행을 대상으로 중앙은행 발행 디지털 화폐 CBDC 관련 사업 설명회를 개최할 거란 내용이에요. 어, 기사 내용 읽어드리면 은행권은 보조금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경우 사용처 제한, 지급기한 설정, 거래 추적이 가능해져 부정수급을 차단하고 정책 효과를 보다 정밀하게 측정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 한국은행도 블록체인 기반 분산 원장 기술을 활용하면 현금이나 종이 바우처보다 집행 관리 효율성이 크게 높아질 것으로 본다. 실험은 내년 상반기 중 본격화될 전망이다. 기재부와 한은은 설명회에서 세부 추진 일정과 점검 과제를 공유하고 은행들의 최종 참여 여부를 확정할 계획이다. 한 시중은행 관계자는 국고보조금 규모가 백조 원을 넘어서는 만큼 은행 입장에서도 무관심할 수 없는 사안이라고 말했다. 어, 이 기사에서 말하는 국고보조금은 임신, 출산 시 지급되는 첫 만남 이용권, 만 팔 세까지 아이가 있는 가정에 지급하는 아동수당, 에너지 바우처, 주거급여, 구직 촉진수당, 고용유지 지원금, 기초연금 같은 것들을 의미하고, 어, 이런 모든 국고보조금 사업에 들어가는 돈이 일 년에 백조가 넘는데 그중 일부를, 그러니까 이를테면은 백조 중에 뭐 삼조나 사조를 시험적으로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겠다는 거예요. 어, 이 디지털 화폐는 한국은행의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 씨비디씨와 블록체인 시스템을 바탕으로 시중은행이 발행해 국고보조금 수급자의 전자지갑에 송금하는 방식으로 지급될 예정이고, 그러니까 해당 국고보조금을 받는 사람은 스마트폰에 디지털 지갑을 깔아야 돼요. 어, 그래야만 보조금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사람들이 휴대폰에 디지털 지갑을 깔고 사용하도록 만들려는 게 이 사업의 목적이고, 어, 한국은행은 국고보조금이 올해 역대 최대인 백십이조 삼천억 원 규모로 늘어나면서 부정수급 사태가 증가하고 있는데, 이번 테스트를 통해 국고보조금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면 실시간 추적이 가능해 보조금 오남용을 막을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한다고 했어요. 어, 그리고 이번 시범 사업 성과를 바탕으로 디지털 화폐 사용처를 확대한다는, 확대한다는 계획이에요. 온누리 상품권, 지역 화폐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할 수 있다는 관측이 나오고 있고, 최근 지급한 민생회복 소비 쿠폰도 디지털 화폐로 지급하면 정책 실효성을 높일 수 있다고 보고 있어요.
어, 디지털 신원 확인을 기반으로, 다른 말로 디지털 아이디를 기반으로 개인별 디지털 지갑에 넣어주는 방식으로 국고보조금 지급 속도를 높일 수 있고 가맹점 허위거래, 카드깡 등 부정 사용을 걸러낼 수 있다. 그리고 사용 추적도 쉬워서 정책 효과를 정밀하게 분석할 수 있다. 이렇게 말하는데, 어, 그 말은 몇 월 며칠 몇 시에 어디서 디지털 화폐로 무엇을 샀는지를 정확하게 실시간으로 감시 추적할 수 있다는 소리죠. 어. 어, 이건 오 일 전인 구월 삼일자 기사인데 이창용 한국은행 총재가 스위스 바젤에서 개최되는 비스 총회 회의에 참석하기 위해 사 일 출국해 십 일 귀국할 예정이라는 내용이에요. 그러니까 이창용 총재는 팔 일, 어, 현재 스위스에 있어요. 기사에 따르면 이창용 총재는 비스, 비아이에스 이사 자격으로 비스 이사회와 경제자문위원회에도 참석할 예정이라고 해요. 어, 비스가 일루미나티의 핵심 기관이라는 거 아시죠? 한국은 아이엠에프 시기를 거치며 로스차일드의 글로벌 중앙은행 시스템에 이전보다 한층 더 강하게 결속되게 되었는데, 어, 그 말은 한국은행이 한국 정부로부터 상당히 독립적이게 되었다는 뜻이에요. 어, 그러니까 박정희 전두환 때는 한국 정부가 한국은행에 미치는 영향력이 강했다면 현재의 한국은행은 한국 정부로부터 상당히 독립적이 되었다. 다시 말해 글로벌 중앙은행 시스템의 운영자에게 한층 더 종속되게 되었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고, 아시겠지만 화폐를 디지털화시키는 것은 일루미나티에게 무엇보다 중요해요. 어, 이번에 발표된 한국은행과 기획재정부의 국고보조금 디지털화폐 지급 사업은 향후 한국에서 일루미나티의 핵심 의제가 보다 속도감 있게 추진될 것을 예고하는 것이다.